그리고 워낙 뭐 실적보다는 테마성으로 올라가고 있다는 거. 네, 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 서보성 전략팀장입니다. 자, 일단 에코프로에이치엔 오늘 살펴볼 건데요. 자, 죄송합니다. 저번 영상에 제가 좀 애매하게 말씀드려가지고 일단 뭐 오를 수도 있는데 내릴 수도 있다, 아닐 수도 있다, 뭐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어요. 이게 어떤 거냐면 어쨌든 제가 영상 내용 자체는 오를 가능성이 더 높다라고 말씀은 드렸을 겁니다. 근데 워낙 하락도 충분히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좀 위험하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좀 그런 식으로 제가 말씀을 잘못 드렸던 것 같습니다. 좀 악플이 많이 달렸는데 일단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댓글 많이 남겨주셨습니다. 네. 근데 뭐 저희가 사기치는 건 아니거든요. 네. 아닙니다. 이 흑형부인님, 예, 이거는 뭐 이승주님도 다 어쨌든 다 감사한데 절대 사기치는 건 아니라는 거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지금 영상 올리는 건 어쨌든 저 꾸준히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제가 그렇게 좀 애매하게 말씀드렸던 이유가 뭐냐면, 일단 무상증자가 끝났고 다시금 만약에 이게 상승 출발이라면 충분히 상승폭은 나올 수 있습니다만 여기에서 딱 걸리거든요. 걸리고 나서 다시금 또 하락이 좀 나올 수 있어요. 그걸 좀 생각해 보셔야 될 것 같고, 일단 제가 안정적으로 가는 방법은 여기에서 10만원대에서 횡보라인 좀 가져가 주는 게 제일 안전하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였거든요. 어쨌든 혼동을 가져올 수 있게 말씀을 드렸던 부분은 머리 숙여 죄송하다는 말씀 한 번 더 드리겠습니다. 자, 어쨌든 에코프로에이치엔 앞으로도 추가적인 상승폭은 좀 더 나올 수 있을 법한 어떤 차트를 지금 차트가 나오고 있거든요. 아무래도 친환경 쪽은 언제 또 올라도 이상하지 않다라고 좀 바라볼 수도 있을 것 같고, 호재가 계속해서 좀 이어지고 있는 게 이번에 탄소중립, 녹색성장 기본법 뭐 이런 거 관련해서 계속해서 좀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이게 여기 보시면, 자, 이게 법사위에서 탄소중립 기본법 의결, 온실가스 2030년까지 35% 이상 감축한다라는 기사가 나와 있죠. 대통령 직속 탄소중립 녹색성장위원회 설치라고 지금 기사가 나왔는데, 여기 보시면 자, 18일에도 19일 야당 의원들이 불참한 가운데 여당 단독 의결했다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어쨌든 앞으로 이런 친환경 종목들은 그대로 그대로 좀 꾸준히 상승폭이 나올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좀 말씀드리고요. 이게 아무래도 뭐 기대감 때문에 계속해서 오르는 거기 때문에 좀 좋아는 보입니다. 그렇지만 워낙 테마성이 짙어가지고 좀 위험한 부분은 없지 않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뭐 이와 반대로 관련된 종목들, 그린케미칼 혹은 뭐 휴켐스 이런 종목들 다들 탄소 배출권이랑 다 엮이고 있는 종목들입니다. 이런 것들 꼭 한번 다 살펴보시고, 휴켐스 같은 종목도 언제든지 또 반등 나올 수 있는 종목이라고 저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린케미칼도 마찬가지고요. 에코프로에이치엔은 지금 사실 좀 생각보다 좀 많이 오르고 있기 때문에 좀 많이 위험해 보이긴 해요. 위험해 보이고 하락도 좀 급하게 나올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여기 보시면 이게 분봉이거든요. 이렇게 급하게 급하게 뺄 때는 확실하게 빼버리기 때문에 좀 조심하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이제 뭐 동시호가 진입을 했거든요. 동시호가 진입을 했기 때문에 차트는 멈춰 있습니다만, 자, 10만원 지지선, 14만원 쪽에서 저항선, 여기서 좀 두텁게 나올 겁니다. 그렇다 보니까 지금 윗꼬리가 달리는데, 좋은 쪽으로 해석을 하자면 윗매물대를 녹이는 윗꼬리가 달린 거라고 할 수 있고, 좀 나쁘게 이야기하면 추가적으로 좀 하락폭이 나올 수 있는 어떤 이제 다시금 하락세를 꺼내는 그런 차트라고도 볼 수 있거든요. 근데 개인적으로는 상승폭이 좀 더 나올 수도 있다는 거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고, 그렇다가도 또 급하게 빠질 수 있거든요. 이 종목에 대해서 제가 애매하게 말하는 게, 이렇게 계속 윗꼬리가 많이 달리는 종목들은 힘있게 치고 올라가기가 좀 힘들어요. 그래서 빠지면 쭉 빠질까봐 여러분들한테 제가 좀 애매하게 말씀을 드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워낙 뭐 실적보다는 테마성으로 올라가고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있고, 어쨌든 주식 초보자분들은 저는 웬만하면 노터치 하시는 게 맞지 않나 싶고요. 빠르게 그날그날 수급 확인 가능하신 분들만 매수해서 그날그날 먹고 나오는 게 제일 베스트다 라고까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해 보세요. AP투자연구소. 자, 홈페이지 들어가 보시면요. 여기 반짝반짝 거리는 거 보이십니까? 여기 밑에 2021년 무료 추천 종목 한번 들어가 보시면요. 이렇게 매일매일 저희 김용재 소장님, 용재난다의 김용재 소장님이 이렇게 매일매일 남겨주시거든요. 월요일 무료 추천 종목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오늘 월요일이니까 자, 오늘 8월의 마지막 하루가 남았습니다. 자, 이렇게 AP투자연구소 김용재 소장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계시고요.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지 이런 식으로 다 1번부터 6번까지 설명했으니까 한 번씩 꼭 다들 살펴보시고, 이렇게 전날 미국 증시에 대한 이야기부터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뭐 미국 증시와 더불어서 앞으로 어떤 식으로 진행되고 있는지, 그리고 뭐 어느 정도 예상을 좀 해보시고 이렇게 이야기를 좀 해보시는 것 같고요. 자, 저희 양재동 84-14번지에 저희 이제 회사 카페도 있거든요. 언제든지 들어올려 가지고 커피 한 잔씩 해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자, 그리고 장 시작 30분 전, 뭐 5분 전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서, 자, 장 시작과 동시에 거의 시작과 동시에 이렇게 9시 0분이죠. 유라테크 또 나왔고, 넥스트 사이언스, 파라텍 이렇게 종목 추천이 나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자, 상승해서 무료 추천 유라테크 오늘 1차 목표가를 달성을 했네요. 달성 이후 추가 상승 중이라고 하시고, 유라테크 수익 축하드린다고도 말씀을 해주십니다. 그리고 넥스트 사이언스도 1차 목표가 달성을 했네요. 5% 정도 상승을 했던 걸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세 종목 추천해서 두 종목 수익 나고 한 종목은 보유 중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이 정도면 참 괜찮죠. 목표가, 손절가, 매수가를 잘 지켜달라고 말씀해 주시고, VIP 서비스 1년에 100만원, 아마 우리나라에서 가장 저렴한 가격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렇게 VIP 리딩에 대해서 말씀을 좀 해주고 계시고요. 자, 100만원의 프로그램까지 무료로 또 사용 가능하시거든요. 이런 것들 꼭 한번 살펴보시고, 언제라도 저희가 1833-6014로 상담 전화 기다리고 있거든요. 중간중간 증시 상황에 대해서 그리고 여러 이슈들에 대해서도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자, 그리고 홈페이지에 테마주 검색기라고 또 있거든요. 여기 들어와 보시면 안드로이드 버전, 아이폰 버전, 윈도우 버전 이렇게 다 나열이 되어 있어요. 이거 쭉 내려보시면 실시간 주식 테마를 무료로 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여기 내려보시면 자, 안드로이드 버전, 아이폰 버전, 윈도우 버전 이렇게 다 다운이 가능하시거든요. 쭉 내려보시면 이거 가입하실 필요도 없고 돈 내실 필요도 전혀 없고 사용하면 그냥 바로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어요. 이거는 저희가 김용재 소장님께서 그냥 주식 하시는 분들에게 무료로 제공하는 것들이니까 이런 것들 꼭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